해. 들고 나서 세게 빵. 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일자 만들지. 발끝 포인. 손 봐야지, 손. 자, 배꼽 보면서, 자, 머리 콩하고 배꼽 더 많이 봐야지. 구르기. 우와, 어, 잘했어. 자, 그렇지, 발끝. 자, 여기서 잡아봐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게 하는 거야. 그 다음에, 아니, 손, 이제 계속 손 보고 있어. 허리 재기 할 거야. 무지개. 자, 그렇지. 자, 됐어. 그 다음에, 우리 여기서 왔다 갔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힘주고 허리 재기만 쭉 하고 있어. 머리 들어. 다리만 힘줘보자. 여기 꾹. 그 다음에 이렇게. 그렇지. 다시 머리 들어서 쭉 했다가 이렇게. 그자. 다시 한 번 더. 머리 더 들고, 머리 더 들어. 그렇지. 그 다음에 다리 힘주고 쭉 이렇게. 서. 그렇지. 다리 붙이고. 시작. 우리 이제 발끝 멋있게 해서. 자, 여기서 그대로 잡아. 허리 대지게 않게 일자. 배꼽 힘주고. 그 다음에 이제 허리 대기. 자. 그 다음에 쭉. 그렇지. 발끝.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 우리 하나, 둘, 다리 힘, 힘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저리 더 넘겨. 그렇지. 그 다음에 일어나기. 자, 그렇지. 또, 배 냈다가 앞에 내면서 머리 들어. 했다가 힘. 이렇게. 그렇지. 이렇게. 나이스. 둘. 기다려. 발 세게 차기. 셋, 서. 자, 그렇지. 자, 힘줘. 발끝. 그렇지. 지금 좋아. 자, 배꼽 보면서 머리 콩. 그 다음에 앞구르기 다리 잡기. 그렇지. 어, 하나. 물구나무부터 둘. 셋, 서. 자, 손 꾹. 그 다음에 우리 쭉 그대로 머리 들고, 어, 자, 힘주고. 손도장 우리 여기서 왔다, 갔다, 왔다, 갔다. 쭉. 발도장 꾹. 그렇지. 지금 잘했어. 지금 힘주는 거 잘했어. 어.